레벨 쓰리에서 일 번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n제곱근 중 음의 실수라고 했는데 역시나 n이 짝수냐 홀수냐로 구분을 좀 하셔야 되고, n이 만약에 짝수면 이거 전체가 양수일 때 뿔마로 하나씩 나올 거잖아요. 그죠? 근데 n이 짝수인데 얘가 음수면 없는 거야. 그죠? 그리고 n이 홀수인 경우는 어때요? 무조건 하나 그랬는데 그 경우 중에는 얘가 음수면 얘가 홀수일 때 하나 나오죠. 음수인 거. 그지? 그래서 그거 하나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하고 팔하고 십 거기에 오가 하나 또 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십오다 이렇게 생겼고요. 두 번째 오는 녀석은 삼각형 피에이에이치 구하라고 했는데 수선 떨어뜨렸거든요. 보조선 하나 더 그으면 되죠. 그 보조선 찾는 게 어렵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차피 수직 찾는 거니까. 그지? 해서 보면 소자 공식 쓰는 직각삼각형 닮은 거 여러 개 나오는 거고요. 보면 요 길이가 세제곱근 루트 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오십사인데 이건 이십칠에다가 이 곱한 거니까 삼 밖으로 빠져나와서 세제곱근 루트 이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그죠? 직각, 아, 요 짧은 변이랑 긴 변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삼이에요. 그럼 요 길이는 세제곱근 루트 이에다가 이 루트 이를 곱한 길이가 되겠죠. 일 대 삼이니까. 뭐 피타고라스 써보면. 그래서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가 아예 직각 끼고 있는 거니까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가 아예 구해지고요. 그거랑 요 작은 건 닮은 비로 바로 구하시면 되죠. 구분의 일 곱해서 답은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이 번도 조금만 고민해보면 금세 찾을 수 있는 녀석이고요. 삼 번하고 사 번이 좀 골치 아픈 녀석이었지. 그죠? 그래서 삼 번, 사 번만 빠르게 보자면 <clears throat> 로그 이의 n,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양수 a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하자. n이 정해지면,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이 정해지면 그거 만족하, 이 조건 만족하도록 하는 a의 개수가 몇 개인지가 나온다는 거야. n이 먼저 정해지면 a의 개수가 나온다고요. 그런데 a의 개수가 일곱 개래요. n의 최소값 구하세요. 그런 소리입니다. 그죠? 넣을 수 있는 a의 개수가 일곱 개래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거 살펴봤더니 일단 첫 번째로 로그 이의 n이 자연수래요. 그렇다 치고 로그 이의 a는 정수래요. 그럼 n도 이의 거듭제곱수고 a도 이의 거듭제곱수일 거야. 그리고 나서 밑에 거 쳐다볼 건데 이걸 잘 안 보이지만 로그 a의 n이고 로그 n의 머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는데 허접하죠? n하고 밑에 n하고 하나씩 날라가겠죠.
그래서 결국 나 조건에 있는 식은 누가 될 거냐면 로그 a에 n 곱하기 a 제곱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될 거고, 요건 찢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이건 로그 a의 n 더하기 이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될 건데, 이미 여기 두 개에서 힌트로 뭐가 나온 거야? 밑이 이인 로그에 대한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도 밑이 이인 걸로 쪼개면 돼요. 그러면 로그 이의 n 로그 이의 a 더하기 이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야. 얘가 자연수래요. 뭐 해다 더하기 이 해서 자연수래. 그런데 얘는 뭐래? 자연수. 얘는 뭐래? 정수. 정수분의 자연수 해서 더하기 이 해서 자연수래. 그럼 얘는 뭐면 돼요? 마이너스 일 이상의 정수면 되죠. 그러니까 다시 와서 보면 분모의 정수, 분자의 자연수 올라간 상태에서 얘가 마이너스 일 이상의 정수 되도록 하세요 라는 말인데, 분자는 자연수니까 됐고 분모의 정수라고 했는데 이거 마이너스 일인 경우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분모에 있는 요 정수라는 녀석은 얘는 누구면 된다? 분자에 있는 자연수에다가 마이너스 달아놓은 녀석 이던가 아니면 저 자연수의 약수면 되더라. 그런 이야기겠지. 그죠? 그래서 요거 만족하도록 하는 어, 어디 갔니? 어, 양수 A의 개수가 일곱 개더라 라는 말이고요. 그냥 요거 딸랑 하나 있는 거다. 그죠? 마이너스 달린 건 딸랑 하나 있는 거고, 이건 뭐야? 약수가 여섯 개 있더라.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음. 이거 자연수야. 자연수의 약수를 분모에 넣을 건데 약수가 여섯 개라고. 약수가 여섯 개인 숫자는 물론 엄청 여러 개 있겠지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n이 작았으면 좋겠다며. n이 작았으면 좋겠다는 건 로그 이의 n도 작아진다는 이야기고, 그 말은 분자에 있는 자연수가 작아진다는 이야기잖아요. 약수 여섯 개인, 요거, 요거 한 개, 요거 여섯 개. 약수 여섯 개 있는 자연수 중에 제일 작은 거 찾으세요. 그 얘기 하는 겁니다. 누구예요? 십이지. 그죠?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 일씩 더해서 곱하는 거니까. 삼 곱하기 이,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라는 녀석이 약수 여섯 개인 숫자 중에 제일 작은 녀석이고, 얘가 누구다? 로그 이의 n이다. 맞죠? 이렇게 생긴 녀석이네요. 그래서 n이 누구다? 이의 십이 제곱. 얘가 바로 문제에서 원하는 k고요. 요 k 자리에다가 이의 십이 제곱 집어넣어서 답은 찾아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녀석으로 바꿔 쓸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이건 어, 저는 풀어봤잖아요. 그래서 답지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생각하는 거지. 한참 걸립니다. 원래. 한참 고민하셔야 될 내용이고요. 들어도 뭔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안 듣고 문제 풀려고 생각해보면 굉장히 골치 아픈 내, 내용이겠지. 그죠? 이런 말을 해석하는 것부터가 약간 삐그덕삐그덕 거리기 시작하거든요. 이 문제에서 말하는 얘네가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부터가 좀 어려워요. 그죠? 레벨 쓰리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래서 잘 안 하려고 하는데 풀고 나서 맞추면 기분 좋잖아요. 나만 그래? <laughs> 사 번. 집합 A는 X를 원소로 갖는데 로그 이의 X는 자연수래요. 그러니까 X란 녀석은 누구냐 하면 이의 어이구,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삼 제곱 등등등 이런 애들이야. 그지? 써보면 이런 거라고. 집합 A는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삼 제곱, 이의 사 제곱 등등등이 올 수 있어요. 어, 개수는 무한개지. 무수히 많아요. 이거 전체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일, 이, 삼이라고 보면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삼 제곱 등등등 이렇게 생겼다고요? 그럼 B는요? 얘가 로그 P의 X가 자연수 그랬는데 그럼 자연수도 역시나 일, 이, 삼, 사 이런 애들이라고 보면 얘는 P의 일 제곱, P의 이 제곱, P의 삼 제곱, P의 사 제곱 등등등 이란 소리가 되겠네. 그죠? 그런데 가조건을 보니까 A랑 B랑 교집합 살펴봤더니 B래요. 얘가 이 안에 쏙 들어가더라는 거야. 뭔 소리야? 어, P가 이의 거듭제곱 수더라. 그냥 배수 아니고 P가 이든가 이의 제곱이든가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이런 숫자들이어야 한다고요. 그죠? 그래서 P라는 녀석이 이의 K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예요. 당연히 K는 자연수여야겠죠. 그래서 가조건 때문에 생겨난 게 이 녀석이고요. 나조건으로 와서 보면 이제 나에선 뭐라고 했냐면 이 집합의 원소 중에 하나로 A, 요 집합의 원소 중에 하나로 B를 이야기할 건데 A를 이에서 십 사이로만 제한을 하겠대요. 그럼 실제로 소문자 A가 될 수 있는 건 누구야? 이하고 사하고 팔밖에 없어요. B라는 녀석은 일에서 천까지인데 이 안에 들어있다고 그랬거든. 그럼 이건 K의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만약에 K가 일이면 이의 일 제곱부터 이의 구 제곱까지 다 가는 거고요. K가 이였으면 요거 이의 제곱이고 요거 이의 네 제곱, 이의 육 제곱, 이의 팔 제곱이야.
그죠? K가 삼이었으면 이의 세제곱, 이의 육제곱, 이의 구제곱 이렇게 생긴 거고요. K가 사면 이의 네제곱, 팔제곱, 오면 이의 오제곱 하나밖에 없어요. 육도 하나밖에 없고 칠, 팔, 구 다 하나씩밖에 없어요. 뭐 K가 십이면 아예 공집합이고요. 그죠? 어쨌든 그래서 B라는 게 일에서 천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P의 일 제곱부터 계속 거듭제곱을 할 건데 이 P가 이의 몇 제곱이냐에 따라서 경우는 달라질 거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노가다 하는 거예요. K가 일일 때, K가 이일 때, K가 삼일 때 등등등. 오케이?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A에 넣을 수 있는 숫자는 다행히 요거 세 개밖에 없으니까 십까지만 가지고 할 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보면 로그 이의 B, 로그 사의 B, 로그 팔의 B 얘네들이 다 자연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인데 이건 뭐 그냥 로그 이의 B고요. 요거는 앞으로 이렇게 딱 빼면 되겠다. 그죠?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B, 요것도 앞으로 빼면 삼분의 일의 로그 이의 B. 얘네들이 각각 다 자연수가 되도록 했으면 좋겠다. 그런 소리입니다. 그 순서쌍이 총 일곱 개래요. 해보면 만약에 K가 일이면 B라는 숫자가 가져갈 수 있는 게 누구였다고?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삼 제곱부터 해서 이의 구 제곱까지 아홉 개라고요. 근데 이 경우에는 여기다 B 집어넣으면 아홉 개 다 자연수 되죠. 일에서 구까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때요? 이, 사, 육, 팔, 네 개가 자연수 되고요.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삼, 육, 구, 세 개가 자연수가 돼요. 그러니까 일곱 개보다 한참 많죠. 이미 여기서 아홉 개 나오잖아요. 아홉 개, 네 개, 세 개니까. 훨씬 많아요. 그래서 K가 일인 경우는 아니구나. K가 이인 경우, K가 이인 경우라는 건 P가 이의 제곱이라는 소리니까 이 집합 안에 이의 제곱, 이의 네 제곱, 이의 육 제곱, 팔 제곱 이런 애들이 들어있다는 거고, 그래서 일에서 천 사이에 있는 걸로 골라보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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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개가 골라진다는 이야기고, 요 네 개를 여기다 각각 집어넣어서 계산해보면 얘네들은 어차피 여기 집어넣으면 다 되죠. 네 개 다 돼요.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이의 제곱 여기다 넣을 건데 밑이 이인 로그 취해보면 이, 사, 육, 팔 되는 거잖아. 다 짝수거든. 이분의 일 쳐도 다 돼요. 그래 여기도 이미 네 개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얘는 어때요? 요 녀석 이의 육 제곱 집어넣으면 로그 이의 이의 육 제곱이니까 얘는 육이거든. 그래서 삼분의 일 해도 정수가 돼요. 자연수가. 요거 하나가 또 있다는 거야. 그래서 합쳐보면 총 아홉 개예요. 그죠? 일곱 개보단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다 라는 소리예요. 포기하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 와서 포기하면 안 된다고. K가 삼이야.
이의 세제곱, 이의 육제곱, 이의 구제곱 이렇게 세 개만 딸랑 되고요. 이거 셋 다 일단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 다 자연수가 돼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때요? 요것만 되죠. 얘는 삼이고 얘는 구인데 요거 육이니까 요거 하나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 돼요. 그래서 벌써 하나밖에 안 돼? 라는 마음이 들지만 여기로 가보면 이거 셋 다 자연수가 돼서 여기가 오히려 다시 세 개로 바뀌어요. 그죠? 그래서 총 일곱 개가 되더라 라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답은 어, 그럼 K가 삼일 때니까 음, P가 팔이구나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데, 그래서 구하라고 한 게 뭐죠? 어, P 어, 팔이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데, 혹시나 싶어서 뒤에 걸 더 해보면 당연히 없을 거예요. K가 사래 B에 넣을 수 있는 건 얘하고 얘하고거든요. 많아봤자 두 개 넣을 수 있다고. 다 된다고 쳐도 두 개, 두 개, 두 개가 다예요. 여섯 개밖에 안 돼요. 그 이후로는 하나씩밖에 없잖아요. 만들 수 있는 조합 자체가 세 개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중에 자연수가 일곱 개다 당연히 말이 안 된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 뒤로는 해보지 않아도 없을 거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다고. 그래서 K가 삼인 경우에 P가 팔이다. 요거 하나만 답이 됩니다. 재밌죠? <clears throat> 네. 그 옆에는 대표 기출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십구 학년도에 수능 나온 거래요. 어, 대표 기출 문제라고 되어 있는 건 대부분 다 어렵지 않은 거예요. 이게 체감상 그리고 단원의 제일 마지막에 들어있는데 하필이면 레벨 삼 뒤에 있잖아요. 어, 레벨 삼 진짜 너무 어려운데 그 뒤에 나와서 굉장히 쉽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려운 게 나오는 단원이 아니기 때문에 쉬운 문제예요. 풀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꼭 풀어야 할 정도로 중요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요. 뭐 있으니까 안 중요하다고 하기 좀 그런가? 근데 뭐 그만큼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해보시면 되고요.